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찐교수입니다. 엔비디아 실적 발표 이후에 상승폭이 정말 어마어마하군요. 오늘은 또 반도체 강세장일까 싶은데요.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은요, 바로 시그네틱스 종목인데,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야 하신 분들을 포함해서 우리 또 신규로 진입하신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집중하셔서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꼭 필요한 정보 또 전략 세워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 시그네틱스 특별한 여러분 흐름 가운데 자, 이렇게 박스권 형성하는 가운데 등락을 반복하는 패턴이었잖아요. 최근 들어서 이렇게 거래량 실린 장대 양봉이 시원시원하게 나와주는 가운데 자, 3거래 연속적인 급등세, 오늘도 고점을 찍었습니다. 고점 찍고 자, 전일 대비 13.12% 크게 급등하면서 장 마감하는가 싶었는데 시간에서 또 추가적으로 상승하면서 더 큰 기대감이 지금 나와주고 있다라는 거죠. 지금 이미 2,000원 선도 재돌파를 했고요. 그도 그럴 것이 지금 삼성전자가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뭐를요? HBM, 고대 역폭 메모리 기술 해외 고객사에 공급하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 가운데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특히나 삼성과 그리고 여기에 SK하이닉스까지 대량 납품 신기술입니다. 바로 MUF, Molded Underfill이라고 해서 삼성전자가 반도체 패키징에 활용될 수 있는 정말로 중요한 소재죠. 이것을 도입을 한다라는 검토 소식이 전해진과 동시에 관련주인 시그네틱스의 주가가 고공행진을 이렇게 펼치고 있는 겁니다. 당연히 매수세는 몰릴 수밖에 없죠. 폭발적인 거래량과 함께 급등세를 보이고 있는 거고요. 여러분 절대로 거래량을 속일 수가 없는 거고, 더군다나 시간 외에서 상승했기 때문에 당연히 내일 주가도 연이어서 이렇게 빨간불 켜지면서 더 크게 올라갈 거라는 거죠. 물론 이제 바로 갈지 뭐 눌렀다 갈지 조정할지는 여러분 지켜봐야 되겠지만, 일단 여러분 이런 재료가 안 가면 다른 재료 갈 게 딱히 없다라는 거죠. 한마디로 숨은 보물과도 같은 주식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터트리면서 올라가고 있는데, 세력들 보면 여러분 먹고 갈 게 있으면 당연히 붙겠죠. 그냥 지나칠 리는 없습니다. 왜요? 이제 시총도 1700억대에 불과하기 때문에 당연히요. 그럼 과연 내가 이 자리에서 매도하는 게 맞는 것인지 이대로 가져갈지 다시 한번 추매를 해볼지 고민 많으실 텐데요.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3거래 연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는 시점에서 앞으로 시그네틱스가 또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이슈나 또 재료나 모멘텀이 줄줄줄 나와줄 텐데요. 난 여지껏 이 종목을 그냥 홀딩만 하고 있어서 하신 분들이 계신다면 그럼 이제부터 정말로 뭐 하실 때요? 선택하셨으면 집중하실 때입니다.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할지라도 왜 개개인마다 서로 수익률 다른지 아세요, 여러분? 바로 그 이유가 이런 정보를 받는 타이밍이에요. 타이밍 싸움에서 이기신 분이 결국엔 좋은 결과를 얻어 가시는 거거든요.
직접 이 정보를 좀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3거래 연속 뒤에 더 추가적으로 크게 올라갈 수 있을 만큼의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면서 즉 모멘텀이라는 거죠. 놓치지 마시고 이러면 기회는 반드시 잡고 가시라고 말씀드린 부분입니다. 여지껏 난 이런 정보가 없다 보니까 혼자서 기사나 뉴스 내지 단순한 지표를 보고서 분석하셨던 분들 이제는 아닙니다. 확실히 근거가 있으면서도 객관적인 자료를 토대로 여러분 투자를 하셔야지만 더 이상의 손실은 줄여가면서 반대로 수익은 극대화할 수가 있는 거니까요. 자, 시그네틱스 정보는 어차피 무료입니다. 010-8099-3588 이 번호로요. 시그네틱스의 시그라고 보내세요. 두 글자로. 제가 빠르게 정보 그래서 흔들리지 않도록 공유할 테니까 여러분들 이제부터 정말로 선택과 집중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특히 이제 앞으로 주가 흐름 가운데 더 크게 상승시키기 위해 세력들이 더 많이 흔들 텐데요. 여기에 대응하실 수 있도록 대응 전략도 세워드릴 뿐만 아니라 이제 구간 구간에서 절대로 물량 뺏기거나 털리지 않도록 제가 여러분과 소통하면서 이 피드백까지 받아볼 수 있도록 도움될 테니까 여러분 고민하지 마시고 편안하게요. 앞에 보이는 번호로 두 글자죠. 시그라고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여러분 다시 한번 시그네틱스로 돌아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바로 삼성의 MUF 도입 검토 소식에 연일 강세를 좀 보이고 있으면서 3거래 연속적으로 상승하고 있잖아요. 지금 초대박 터진 겁니다. 이제 수면 위에 점점 올라오고 있고요. 특히 SK 하이닉스와 여기에도 삼성전자가 엮여 있단 말이죠. 앞으로 크게 더 납품도 남겨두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 MUF 얘기가 계속적으로 시장에서 나와줄 거예요. 아무래도 MUF는요, SK 하이닉스가 고대 여폭 메모리, 즉 HBM을 생산하는 데 꼭 필요한 채택한 기술이거든요. 반드시 필요한 얘기죠. 여기에 여러분 디질세라 삼성전자도요, 관련된 소재를 도입하는 것을 지금 본격적으로 뭐하고 있어요? 추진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시그네틱스가 3일 연속 급등세를 이어가고 있는데, 여러분 중요한 건 뭐예요? 반도체 패키징 기업이 바로 시그네틱스라는 거죠. 또 최근에 수요가 급증하고 있는 이 고대 여폭 메모리, 이 생산 방식으로 부상하고 있는 신기술, 방금 말씀드렸죠? 활용한 제품을 이미 해외 업체에서 공급을 하고 있고, 세계 최대 메모리 제조 기업이 바로 삼성전자인데 이거 바로 주목하고 있어요. 관심을 갖기 때문에 앞으로 더 크게 시장에서 부각이 될 수밖에 없는 부분이고, 당연히 시그네틱스는 여러분 지금 더 큰 수혜로 이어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그냥 한 번으로 끝낼 재료가 결코 아니라는 거죠. 지속 가능한 재료로 더 크게 시장에서 부각된다라는 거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특히 시그네틱스가 미국의 광대역 통신용 칩 전문 기업 맥스리니어와도 다른 글로벌 반도체 기업의 몰디드 언더필을 이미 뭐하고 있어요?
공급 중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국내외 지금 할 것 없이 지금 확대시켜 나가고 있는 시점이라는 거죠. 결국은 미래가 보이는 주가는요, 주식은 당연히 미리 반응하는 겁니다. 이제 앞으로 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인공지능 AI 인기와 더불어서 인공지능 반도체까지도 더 속도를 끌어올릴 겁니다. 가속화된다는 거죠. 최근에 또 HBM 수요도 점점 증가하는 추세고요. 이 때문에 당연히 MUF에도 관련 기술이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 즉 동반 상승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뭐가 필요하다? 정보가 필요한 겁니다. 막연한 정보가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왜냐? 지금 같은 경우에는요, 워낙 변수도 많고 불안정하다 보니까 당연히 마음도 불안하기도 하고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오를지라도. 그래서 지금 당장 앞으로 나올 게 뭐 호재가 나올지 반대로 악재가 나올지도 모르니까 지금 당장에 내가 팔아야 되는 것인지 그대로 가져갈지 추가적으로 매수할지 고민도 되고 판단이 좀 어려우실 텐데요. 그래서 정보 좀 필요하신 분들은요, 고민하지 마시고, 자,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와서 오늘 이렇게 3거래 연속과 더불어서 고점을 찍었는데 그러고 나서 시간에서도 크게 상승하는 지금 4% 더 늘어났죠, 여러분. 4.42% 지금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흐름 가운데 내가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특히나 세력들의 움직임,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추가적인 호재와 반대로 악재까지 제가 동시에 다 공유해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왜 이렇게 정보가 중요하냐고요? 만약에 이런 정보가 없다 생각해 보시면 이런 보실 게 정말 차트 아니면 뉴스 기사가 전부예요. 특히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은 어떻게 된다고요? 돈이 한 번씩 큼지막하게 들어오면서 확실히 추세를 잡아주는 가운데 단기적으로 끝내지 않고 확실히 좀 길게 가는 경우도 굉장히 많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뭐라고요? 이렇게 믿고 가져갈 수 있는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강력한 모멘텀이 될 수 있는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시그네틱스 정보는 어차피 무료입니다. 010-8099 자, 3588 이 번호로요. 두 글자로 시그라고 보내세요. 제가 빠르게 여러분 정보 공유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이 정보 받고나 저랑 함께 대응하시면서 이제 기회를 만들어 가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는데요. 고생한 것만큼 이제 좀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 이 성투의 결과물로 올해 대박 나시길 좀 바라면서 끝으로 또 여러분들을 2월달 특별 선물 준비했는데요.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도 꼭 받아가세요. 오늘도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돈이 되는 정보, 바로 2월달 맞이해서 특별 명절 보너스를 챙겨가실 수 있는 바로 돈다발 주식이죠. 대박주 딱 한 개 가지고 나왔습니다. 뭐 이미 저랑 오랜 동안 함께 충분히 소통을 하면서요, 대박주를 좀 받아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변함없이 딱 한 개만 가지고 나왔거든요. 미리 이것만 좀 알고 가시게 되면 그 이상의 기대 그리고 또 수익을 충분히 보장받을 수 있는 진짜로 어마어마하고 대단한 종목이거든요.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면 손절 없이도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현재 마이너스로요, 정말로 힘들어하시는 분 계시죠? 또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꼭 팔고 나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그리고 더 이상 손절 없이도 지속적으로 수익을 제대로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 해당이 되고요. 최소 내가 원금 내지는 계좌 회복을 바라시는 분들, 본전 찾고 싶으신 분들 해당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이 정말 기회라고 보시면 되는 건데요. 특히 이 종목은요, 저점 공략주로서 이 바닥을 찍고 난 이후부터 점점 점점 오르기 시작한 바로 대장주입니다. 특히나 이 상승 재료, 또 이슈, 대형 호재가 무려 4개가 넘어요. 여기에 또 관련주로서 로봇과 AI, 또 2차 전지, 반도체 중국 자본까지도 엮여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지금 뭐 2월달 들어오고 이제 첫날인데 이렇게 바닥권 상승 시그널 포착이 되고 있고요. 대시세 분출 예정 중에 있습니다. 그러면 그래서 이런 관련주로서 2월달 특히 주도할 수 있는 주도 테마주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크게 이런 테마를 가지고 주가는 당연히 상승한다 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바로 이거죠. 특히 최근에 여러분 아시겠지만 바닥에서부터 오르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패턴이 지금 대세거든요. 바닥을 다지고 오름세를 보이면서 가파르게 성장하면서 또 이렇게 고점을 찍은 거. 이 말은 뭐예요, 여러분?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를수록 최근에 또 이렇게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오른다는 거죠. 특히나 최근까지 올랐던 종목 중에 대표적인 종목이 바로 제주 반도체인데요. 이 종목 또한 자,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바닥을 찍고 난 이후에 이렇게 오름세를 보이더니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결국 고점까지 올라갔습니다. 특히 제주반도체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계속적으로 이렇게 상승하면서 진짜로 빠르게 올라가는 가운데 수익을 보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반도체, 특히 제주반도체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뭐냐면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번 기회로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최근에도요, 보시면 시노펙스라는 종목도 저점에서부터 이렇게 바닥을 다진 이후에 오르기 시작했잖아요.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고점을 찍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저점에서 매집할수록 그리고 시간이 경과됨에 따라 주가는 크게 오른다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정도로 좀 말씀을 드렸으면 얼마나 믿음이 가는 그런 추천 종목인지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리고 무엇보다 이 급등 종목은요, 특히나 자, 유보율이 지금 4000%입니다. 보통 한 기업이 1000% 정도 이상만 돼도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거든요. 그러면서 슈팅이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라고 한다면 세력들이 또 가만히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세력주 이미 매집 완료가 되어 있고요. 이 말은 뭐다? 곧 100% 상승 슈팅을 기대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왜냐? 굳이 여러분 세력주들도 안 올라갈 종목에 들어올 필요가 전혀 없는 거거든요. 지금도 오르는지 모릅니다. 현재도 우상향 진행 중에 있다고 보시면 되는 거고 곧 무상증자 공시 발표 임박을 앞두고 있습니다. 또 그러면서 여러분들 이 종목은요, 자본금이나 자본총계 또한 크기 때문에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정말 높고요. 더구나 저 품절주입니다. 물량이 거의 없기 때문에 이 말은 뭐예요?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은 오히려 저가 매력 핵심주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특히 여러분 지금 나중에 뭐 기사로 접하고 나면 늦는다는 거죠. 그래서 아무리 뒤늦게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한 경우가 정말로 많다는 것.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주식시장에서 한창 이슈되었을 때 여러분들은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만큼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무조건 좀 알아가시라고 제가 추천드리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이 종목 제대로 가져가시기만 한다면 2월달 여러분들이 바로 돈다발의 주인공이 될 수 있는 겁니다. 특히 올해 2월달 맞이해서 바로 템버거, 바로 대박주거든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엮여있는 종목 딱 한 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저한테 꾸준하게 한결같이 보내주시는 인증샷 너무 감사드리고 있는데요. 매달 될 때마다 항상 이런 인증샷을 저한테 보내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여러분 정말 이번 기회에 나도 2월달만큼은 주인공이 좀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특히 어떻게 내가 시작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여러분 준비를 또 따로 했어요. 찐교수와 또 함께하는 바로 텔레그램방인데요. 아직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 계시죠? 그러면 저한테 미리 텔레라고 보내주세요. 이 번호 있죠? 010-8099-3588번으로요. 일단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구독자 전용방이 있고요. 누구나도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이 있습니다. 특히 제가 이날은 뭐 여러 가지 자료도 공유하겠지만 오늘의 추천 종목을 또 무료로 공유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여기에 또 여러분들이 손쉽게 들어올 수 있는 여러 가지 내용 중에서 바로 찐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카톡방도 실시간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자료들 받아가실 분들, 그쵸? 편하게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셔도 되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방과 함께 카톡방도 자유롭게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여러분 중에서 나는 자유롭게 카톡방도 들어오고 텔레그램방도 들어오고 싶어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자, 그래서요, 화면에 보이는 이 번호 있죠? 010-8099 3588 번호로요. 이렇게 급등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급등 종목명 함께 보내드릴 거고요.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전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특히 저랑 충분히 뭐 소통하시고 싶으신 분들도 함께 하시면 되는 거니까요. 자, 여러분들 고민하지 마시고 010-8099-3588번으로 급등이라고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모두 이제 앞으로도 한결같이 성투 이어가시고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